성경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짧은 선언으로 시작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단 한 문장으로 시작이 되지만 그 중요한 단어 네 개가 하나도 설명이 되지 않아요. 태초는 언제입니까? 언제 어떤 시간을 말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누굽니까? 천지란 경계가 어디를 말하는 것입니까? 왜냐하면 그게 하샤마임이라는 단어는 heavens, 복수로 되어 있어요. 창조는 또 뭡니까? 가장 핵심적인 성경의 이 단어들이 하나도 설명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선언하는 거예요. 선포하는 것입니다. 설명하지 않습니다. 이 선언과 선포로부터 우리는 무엇을 우리가 이게 끄집어내야 될까요? 여러분, 태초에는 부사의 수식어죠. 그리고 천지를 하는 명사도 제하면 어떻게 됩니까? 주어와 동사만 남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시니라. 어쩌면 동사마저 제한다면 주어만 남는 것이죠. 하나님. 성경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어예요. 인간은 인간 자신을 주어로 삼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이 주어이고, 하나님이 시작하셨고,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운행하시고 섭리하신다는 믿음의 고백으로부터 시작이 돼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시니라, 그분이 창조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면 무슨 문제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엊그제 어떤 그 하와이 다녀온 분 말씀을 들었는데 너무 좋았다는 거예요. 구름 하나 없는 곳에 밤하늘을 보는데 그냥 얼마나 그 하늘이 아름다운지, 어릴 때 보았던 그 아름다움과 하나도 변함이 없는 그런 아름다움과 감동, 눈물이 나올 만큼 기뻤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은 지금 그때나 지금이나 우리 어릴 때나 변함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만든 건 어떻습니까? 모든 게 시간이 지나면 낡아지고 부패하고 타락하고 썩어가는 것 아닙니까? 인간은 쓰레기를 만드는 존재 아닙니까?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여러분, 이거 몇 년 쓰면 다 버리지 않습니까? 몇 년은 무슨 몇 년이에요? 인간이 만드는 건 정말 모든 것들을 파괴하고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 부족했습니까? 아니요. 태초에가 가장 좋았습니다. 가장 완벽했습니다. 인간이 지금 그걸 완벽한 걸 여러분 망가뜨려 왔을 뿐이지 발전시켜 온 게 아니에요. 그렇다고 제가 무슨 다시 돌아가자, 문명 이전으로 돌아가자 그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가는 방향, 가는 속도, 우리가 이렇게 IT를 중심으로 한, 기술을 중심으로 한 패러다임을 바꾸지 않으면 우리는 이미 이 지구를 기어이 망가뜨리고야 말 거라는 것, 파멸에 이르고야 말 것이라는 공감대는 형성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왜 창조라야만 합니까? 왜 창조부터 시작해야 합니까? 그게 기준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분이 창조하셨다면 여러분 우리께 어디 있습니까? 그분이 천지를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면 여러분에게, 너에게 소유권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그 창조를 진심으로 인정하게 되면 우리는 소유권으로부터 자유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창조에 대한 개념을 예수님께서 아주 쉽게 가르쳐 주셨어요. 한마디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아빠가 너보다 먼저 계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하시니라, 이 표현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을 아빠로 부르라. 이게 여러분 창조의 원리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내가 눈 떠보니까 하나님이 계셨듯 아버지가 계신 것, 아빠가 계신 것을 인정하는 것, 내가 내 힘으로 이 땅에 오지 않았다는 것. 더 놀라운 것은 그분께서는 우리가 창조를 인정하고 창조주께로 돌아가야 한다는 그 위대한 신학적 또 혹은 과학적 논정들을 필요로 하는 걸 단 한마디로 그분께서는 돌아온 탕자의 얘기로 풀어주신 거예요. 인간이 창조주를 떠났는데 창조주로 돌아가야 한다는 게 탕자의 얘기의 본래 메시지의 핵심이에요. 인간이 창조주를 버리고 내 힘으로 살 수 있다, 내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 해서 한 게 뭐예요? 짐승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노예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게 탕자의 얘기의 핵심 메시지예요. 아버지를 부인하고 아버지는 없어도 그만이다, 내 혼자 얼마든지 살 수 있다. 그래서 아버지한테 유산 미리 달라고 그래가지고 이미 주어진 이 천지 만물 중에 일부를 가지고 내 힘으로 한번 살아보겠다고 살아서 이렇게 한 게 뭡니까? 그게 돼지 쥐엄 열매요 돼지 우리에서 살아가는 것이고 짐승처럼 사는 삶의 결과고, 구원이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는 구원도 창조적 개념으로 설명해 주는 것이죠. 창조주에게로 돌아가는 것, 창조주를 기억하는 것, 창조주를 다시 한번 내 아버지로 인정하는 것, 그걸 구원이라고 쉽게 설명해 주신 거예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성경은 그래서 출애굽기부터 시작하는 거나 마찬가지죠. 엑소더스, 출애굽이란 무엇입니까? 짐승처럼 노예처럼 살아가는 삶이 다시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사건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느 누구도 창조의 현장에 없었지만 우리는 창조주께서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이 땅에 보이는 모든 것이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오늘 이 한마디 위대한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일생 신앙의 기초로, 교회의 기초로, 믿음의 기초로 삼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한번 큰 목소리로 다시 한번 암송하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아멘. 예. 그분이 창조하셨습니다.